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영규의 온갖 건강뉴스 읽어주기 안오나 영양사 그리고 네, 반갑습니다.
조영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짝짝짝짝.
<laughs>
<laughs>
지난주에는 모기 우리가 궁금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교수님, 오늘은 제목이 뚱뚱이 뭡니까인데 어떤 내용을 갖고 오늘 오셨나요?
예. 오늘은 이제 최근에 이제 실린 논문 연구 결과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는 어떤 기사를 하나 여러분과 함께 읽고자 합니다. 그 기사에 담긴 의미, 그리고 그 기사에 포함된 어떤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이제 사회적인 영향, 뭐 이런 것까지 같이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 네. 그러면 어떤 기사를 보셨길래 그런 제목을?
한번 봐볼까요?
네.
지금 이 기사는 파이낸셜 뉴스 문영진 기자님께서 4월 6일 날 쓰신 기사인데, 사실은 이 연구 결과는 연합뉴스를 비롯한 여러
오.
그 신문에 이제 언론들에 다 기사화돼서 나왔었는데, 그런데 파이낸셜 뉴스에 나온 이 기사가 유독 눈에 띄었어요.
네. 네. 제목을 잘 지었네요. 그래서 띈 거 아닐까요?
그 이유는 이제 그렇죠.
네. <laughs>
그 이유는 두 단어 때문에 그러는데, 첫 번째는 뚱뚱하다, 두 번째는 탓일까, 이런 두 가지 단어입니다.
네. 네. 그쵸? 네.
최근에 이제 사실은 이제 어떤 질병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이제 순화시키고자 하는 표현을 쓰도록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네.
정부나 학회 차원에서.
네.
예를 들자면 이제 치매라고 하는 용어도 이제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뇌인지증으로 바꾸자고 한다거나 뭐 그런 거죠. 사실은 치매라고 하는 단어 자체도 원래 노망이라고 했잖아요. 노망 들었다.
그러네요.
그걸 치매라고 이제 순화시켜 표현한 건데, 치매조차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상처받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뇌인지증으로 바꾸자는 거였죠.
네. 그럼 계속 바뀌겠는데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뇌인지증도 그렇게 해서 얘기가 계속 네.
언젠가는. 그런데 이제 뚱뚱하다라는 표현은 사실 비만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렇게 표현한 건데, 어떤 비만이라고 하는 것도 질병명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비만 코드가 있어.
비만이 이제 치매라고 한다면 뚱뚱하다는 노망에 해당하는 단어죠.
그러네요.
순화되기 훨씬 이전의 단어. 예전에 홀쭉이야 뚱뚱이 뭐 이런 옛날 그 한국전쟁 시절에 뭐 영화 같은 게 있었어요.
네. 네.
그 시절의 용어입니다, 이게.
그거 잘 몰라요.
근데 아직까지도 사용되고 있는 거죠.
<laughs> 네.
그럼 이런 단어를 보면서 누군가 상처받은 사람이 있다면 이제 안 써야 되는데 계속 쓰고 있다는 거고요.
네, 안 되네.
두 번째 단어는 탓일까라고 하는 단어예요.
너 탓이냐, 내 탓이냐.
예.
네.
사실은 뭐 탓이라고 하는 것은 원인과 결과를 설명할 때 쓰는 용어인데, 사실 약간 비난의 의미도 포함하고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이제 집에서 맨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저 놈은 저 놈이라고 하면 돼.
어,
쟤는 왜 저 모양일까? 난 저 나이 때 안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엄마가 그렇잖아요.
네, 네,
그럼 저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때 나오는 게 탓일 거예요. 그럼 제 탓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엄마 탓이냐 아빠 탓이냐 부부싸움 일으키는 거죠.
어,
그럼 그걸 부부가 이렇게 싸우고 있는 자녀가, 뚱뚱한 자녀가 봤을 때 상처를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네, 네,
아, 내 체형 때문에 부모가 싸우는구나.
봤죠.
엄마 탓일까, 아빠 탓일까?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기사 제목을 보면 가정 파괴의 수준이다.
아이, 그게 <laughs> 그러셨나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근데 이 제목 때문에 궁금해지는 거예요. 진짜 누구, 엄마로부터 이게 유전자가 오는 것인가? 이게 아빠로부터 오는 것인가?
네.
그래서 이것도 내용도 궁금하기도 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이 기사 내용을 이제 전체를 다 볼 수는 없고 이제 첫 문장만 봐보면 비만인 엄마한테서 뚱뚱한 딸이 태어날 확률이 정상 체중의 엄마한테서 뚱뚱한 딸이 태어날 가능성보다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네. 네.
그럼 실제로 이 논문이 인용한 연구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어, 네.
그냥 이 말을 그냥 믿을 수는 없거든요.
이 논문, 네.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어,
실제 찾아서 읽었습니다. 정독을 했습니다.
어,
그랬더니 제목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뭐 영어로 된 거를 그냥 한글로 번역해서 읽어드릴게요.
어, 네, 네.
그냥 부모와 자녀 간 체성분 연관성 이렇게 해서 갔어요.
어, 맞아. 어,
그래서 여기는 뚱뚱하다는 말도 없고 그 다음에 탓이란 말도 없어요.
네.
그냥 연관성, association이라는 단어만 있어요. 그거는 association 원인 결과를 표현할 때 쓰는 게 아니고 그냥 관련이 있었다.
어,
뭐 이 정도의 표현이고요.
어, 음,
그러니까는 내용하고 전혀 안 맞죠.
어.
약간 과장이 되어 있는 기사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논문이 어디에서 이제 연구가 됐는지 한번 쭉 함께 검토를 해보면 영국 사우샘프턴, 아, 영국입니다.
음, 영국이네요. 어,
손흥민이 지금 뛰고 있는 영국 지역이죠.
오, <laughs>
손흥민이 최근에 100호 골 넣었던 거 아세요?
어,
EPL에서, 프리미어리그에서 100호 골 뛰었는데 사우스햄턴이 이제 유명한 이유는 그 100골 중에 10골을 저 팀을 상대로, 사우스햄튼이 프리미어리그 팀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꼴등하고 있는데 손흥민이 유독 강한 팀이에요.
네, 네. <laughs> 신기하네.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한국 사람들 굉장히 익숙한 도시입니다.
네, 네, <laughs>
물론 이제 사우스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간 거 보면 남쪽에 있는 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연구 대상은 어떤 이제 사우스햄턴 Women's Survey라고 하는 코호트 연구에 참여 중인 240 가족들이 이제 대상자예요.
어, 많이 했어. 어,
그럼 이제 관련성이 이제 부모와 아들, 부모와 자녀, 딸을 나눠서 분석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분석당은 120 가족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N수가 충분하지 않아요.
그러겠네요.
이 연구 결과만 가지고 뭔가 결론 내기는 N수가 충분하지 않다. 그러니까 대상자가 충분하지 않은 걸 알 수 있고요.
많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반 쪼개야겠네.
예.
네.
체성분 측정 시기를 보면 자녀는 4세, 6에서 7세, 8에서 9세 3회를 총 측정을 했고요.
어,
부모는 자녀가 8에서 9세일 때 딱 한 번 측정했어요.
어,
그러니까 저기 기사에는 그렇게 뭐라고 써졌냐면 비만 엄마한테서 뚱뚱한 딸이 태어날 확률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실제로 부모는 어떤 뚱뚱한 딸을 낳기 전에 측정을 한 게 아니고 자녀가 8에서 9세가 되었을 때 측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맞죠, 사실은 연구 결과하고.
어, 어,
이 실제 연구 디자인은 부모가 8에서 9세일 때의 체성분이, 그러니까 자녀가 8에서 9세일 때 측정한 부모의 체성분이 자녀가 4세, 6에서 7세, 8에서 9세 3회에 걸쳐 측정한 체성분과 관련이 있느냐를 분석을 한 거예요.
네, 네, 어, 음, 음,
그래서 단순한 연구인 거예요, 디자인 자체는.
어, 어,
단순한 단면 연구입니다. 그래서 연구 결과를 이제 봤더니 표 하나만 제가 갖고 왔는데 이거 해석할 수 있죠?
네. 해주세요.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일단은 이제 해석하려고 하면 여기 양수로 나오면 결과가 양수값으로 나오면 양의 관련성이 있다.
네, 네.
그러니까
관련이 있다. 네.
부모가 이제 체지방량이 많으면 자녀도 체지방량이 많더라. 양의 관련성.
음, 음,
그다음 밑에 음수로 나오면은 부모가 관련이 없다가 아니고 부모가 체지방량이 많으면 오히려 자녀가 체지방량이 적더라.
관련이 없다. 네, 네. 오히려, 아, 그러네. 반대로.
그러니까 음의 관련성이 있다는 거고. 근데 이 오차 범위를 나타내는 이 에러 바가 0을 끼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네.
그럼 관련성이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쭉 보시면 이 에러 바들을 보면 다 0을 끼고 있잖아요.
어, 네. 네.
딱 두 개만, 이거 두 개만 이제 0을 안 끼고 있고 양의 관련성으로 나왔잖아요.
네.
그게 이제
네네. 이게 몇 살 때야? 네.
딸이 8에서 9세와 6에서 7세에 잰 어떤 체지방량과 어머니의 체지방량이 베타 값이 0.3, 0.27로 이제 양의 관련성이 있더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음.
아빠는 아무런 관련성도 없게 나왔습니다.
아빠는? 아빠 없어. 관련 없어.
그냥 단순한 관련성만 있다 없다예요.
관련성.
그래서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가에 대해서 그래도 저희가 논문을 봤는데 나름의 심도 깊은 고찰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
네. 음. 네네.
그래서 그렇기 위해서는 이제 비만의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돼요.
네.
비만의 원인이 많겠죠?
많죠.
예.
엄마가 임신했을 때 뭐 먹었는지도 중요할 것 같고.
예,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걸 그냥 단순히 세 가지로 그냥 요약을 하면 유전, 환경, 건강 행동.
네. 유전, 환경, 건강행동, 생활 습관인 거죠?
그렇죠. 예, 뭐 많이 먹느냐, 운동을 얼마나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거죠.
건강행동은. 음, 음,
이 세 가지를 이제 들 수 있어. 거의 이런 이 안에서 대부분 설명될 겁니다. 물론 여기 빠진 것도 있어요.
음,
질병적인 요인, 뭐 그런 것들도 다 빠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세 가지로 하면 대부분 설명이 됩니다.
어, 어, 음.
그 중에서 부모와 자녀가 공유하고 있는 건 무엇일까?
어, 저는 약간 유전은 확실하고 이 생활 습관, 건강 행동 부모님이 다 학습시켜 놓으니까 비슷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식후에 디저트 먹는 집은 식후에 항상 디저트 먹고.
맞아요.
예.
어제 저도 디저트를 먹었나? <laughs> 갑자기 고민되네요.
<laughs>
최소한 유전은 아빠 거 50%, 엄마 거 50%잖아요. 아빠나 엄마나 똑같이 자녀와 공유를 50%씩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빠는 관련성이 없고 엄마는 관련성이 있다고 나온 것에 대해서 그게 약간 이상한 거죠.
맞아요.
유전의 공유는 똑같습니다. 아빠, 엄마가.
그니까요.
그다음에 환경도 공유하고 있죠. 왜냐하면 똑같은 환경에 살잖아요.
네.
부모와 자녀가 뭐 출가시키지 않았으면.
네. 음.
그러니까 환경도 공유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어.
건강행동. 보통 이제 자녀들은 엄마를 역할 모델, 부모를 역할 모델로 삼아서 이제 습관들을 배우기 때문에 이것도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세 가지를 다 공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그쵸? 어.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가 어떤 좀 비만이라고 하는 표현형이 상관성이 있게 나온 건 당연한 결과예요.
음.
오히려 관련성이 없게 나온 게 이상한 거예요.
그러네. 듣고 보니까 그런 말이 맞네요.
예.
<laughs>
그런데 이제 왜 엄마가 더 강하게 나왔을까 해서 고민을 해보면 환경을 일단 전 두 개로 나눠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여기 소아에 대한 분석이기 때문에.
네. 왜 굳이 엄마였을까? 네.
왜냐하면 환경은 자녀들이 이제 엄마 뱃속에 있는 자궁 내 환경하고 출생 후의 환경하고 나눌 수 있어요.
어. 어.
근데 이제 봐봐요. 자궁 내 환경을 아빠가 제공할 수 있어요?
없어, 없어.
뭐 나중에는 뭐 과학의 발전 가능할지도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자궁 내 환경은 엄마만이 제공할 수 있다.
네네. 네. 네, 엄마가 먹는 게 아이한테 영향이 되니까.
예.
어.
그리고 출생 후 환경은 엄마 아빠가 같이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최근에는 자궁 내 환경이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굉장히 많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자궁 내에서 엄마 아이가 영양 공급이나 이제 혈액 공급을 잘 못 받았을 때 이제 어떤 fetal distress 상황에 노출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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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오히려 걔들이 이제 태어난 후에 오히려 비만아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어.
왜냐하면 항상 이런 어떤 이제 영양소 궁핍발 위기에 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정이 몸속에 메커니즘이 작용하는 거예요.
네. 음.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막 이제 영양소들 막 흡수하려고 하는 거, 저장해 놓으려고 하는 그런 메커니즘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궁 안에서 뭔가 이제 부족한 환경이 되면 영양소나 혈액이 그러면 이제 오히려 비만해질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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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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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궁 내 환경은 근데 엄마만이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다음에 가정 환경 조성이나 자녀 양육의 주된 역할을 누가 하냐 이거죠.
아.
그러면 엄마가 더 많이 할까 아빠가 더 많이 할까?
어. 딱 봐도 엄마가 많이 하긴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이상적으로 엄마 50% 아빠 50% 이것도 하면 되는데 사실은 실제적으로 보수적인 이제 전통적인 사회에서는 엄마가 더 많은 역할을 하죠.
응. 풀어야 되는데, 예. 어, 맞아요. 응.
그리고 자녀 성별에 따른 역할 모델.
엄마가 이제 영향을 더 준다고 생각하면 아들이 더 영향을 받을 것인가, 딸이 더 영향을 받을 것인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자녀들은 동성의 부모를 따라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들은 아빠하고 놀고 엄마는 딸은 엄마를 보고 이제 뭔가를 배우고, 그렇기 때문에 딸은 엄마를 역할 모델로 삼았을 가능성이 크죠.
엄마를 많이, 엄마가 키워. 어, 음,
그래서 엄마가 영향을 줬다고 생각하면 딸이 영향을 훨씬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음, 어,
그리고 자녀 성별에 따라 양육 태도도 좀 차이가 날 수 있죠. 왜냐하면 이제 딸은 이제 안에서 키우고 아들은 이제 밖으로 내돌리잖아요.
음. 밖에서. 네, 네.
그래서 독립적으로 키우고 막 이렇다고 생각하면 딸이 훨씬 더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더 큰 거죠.
음,
그랬을 경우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 엄마와 딸이 좀 더 관련성이 크게 나오고 나머지들이 없게 약간 부족하게 나온 것도 이해가 되는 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음, 아, 그러네요. 꼭 이게 유전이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생각을 해보면. 예.
음,
그래서 이제 이 연구 결과를 딱 보고 이 기사 제목을 봐봐요.
네.
딸이 뚱뚱하다면 엄마 탓일까 아빠 탓일까?
환경 탓이다. <laughs> 아니, 다른 얘기를 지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와, 예.
이게,
이 기사 제목이 이 연구 결과가 맞아 들어갈까요? 관련이 약간 있는 것 같긴 하지만 100% 안 맞는 거예요.
아, 있는 듯 했지만, 네.
약간 과장도 섞여 있고 어떤 독자들 끌어들이기 위해서 뭔가 조작을 한 듯한 느낌?
어, 맞아. 그러네. 네. 저 이거 근데 이 기사 보자마자 클릭했어요.
뭐 이런 거죠.
너무 궁금해서. 그래서 결론이 뭐지? 엄마일까? 아빠일까? 이게 너무 궁금해서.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녀 비만이 엄마 탓?
네. 어.
사실 자녀 비만이 엄마와 관련이 있는 건 당연한 결과예요.
네. 어.
이걸 갖다 이상한 뭐 연구를 안 해봐도 다 아는 거예요. 굳이 이걸 연구를 왜 해요?
<laughs>
오히려 이 기사를 보면, 이 논문을 보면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건 이거예요.
어.
아빠는 뭐 하는 사람이길래, 아니 50%의 유전자를 공유를 하고 있는데도 아빠는 전혀 왜 관련성이 없게 나올까?
<laughs> 했는데도 아빠는 뭐 했냐? 어머, 어머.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의문을 갖고 추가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오히려 여기서 더 이상한 건 뭐냐면요.
네.
딸과의 관계, 딸이 나이가 들수록 관련성이 적게 돼서 8세, 9세는 오히려 네거티브 쪽으로 넘어갔어요.
네. 어.
예, 아빠가 비만하면 자녀는 오히려 덜 비만한 것으로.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빠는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우스햄턴 이런 도시를 안 가봤지만 왠지 저는 사우스햄턴은 굉장히 보수적인 도시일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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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아빠?
이런 관련, 아빠의 역할이 가정에서 전혀 없어요.
아빠 안 보이니까 이거
전혀 이제 밖으로 놔둬놓으시는 분 돈만 벌어오고 뭔가 회사 일만 하고.
이 피겨 하나로 지금 교수님은 많은 것을 지금 추측해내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 추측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의심이 그렇게 들고요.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 이런 비슷한 연구를 하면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기도 하고, 실제로 이런 연구 저도 많이 관심이 있어서 예전에 코호트 연구를 해본 적도 있고 합니다.
네. 그니까요.
하여튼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아직은 좀 발전을 해야죠.
아, 네, 네. 어쩌면 더 엄마의 그게 더 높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기사를 보면서 뚱뚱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보고 제가 약간의 분노를 사실은 느꼈는데, 그 이유는 뚱뚱하다는 기사를 제목을 본 어떤 비만한 우리 환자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에 대해 고민을 하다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음. 음.
그래서 2020년도에 전 세계 비만 관련 학술 단체들이 모여서 비만 낙인 종식을 위한 합의문을 만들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엔 별로 알려지지 않았어요.
음. 음.
이런 내용에 대해서.
역시 세련됐다. 저런 것까지 또 확인해 보는 거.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한 47가지인가 합의문들이 쭉 있어요.
네.
그 중에서 저는 언론 관련된 합의문만 이제 5가지를 정리해서 영어로 쓰면 이제 못 읽으신 분들이 간혹 있고 저도 발음도 안 좋고 해서 한글로 적어왔습니다.
네. 어. 네. 아유, 저 어려워요. 어.
한글만.
네.
첫 번째는 비만에 대한 언론의 묘사가 영향력이 크다.
네.
그래서 비만 및 비만 관련 질환이 있는 사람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와 믿음을 형성해 중요한 역할을 한다. 비만을 언론이 어떻게 다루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잘못 다뤘네, 이번 거는 좀.
예, 비만한 사람 갖다 뭔가 희화화시키고 막 상처 주고 뭐 비난하고 왜 너 이 모양이냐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걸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 응. 어. 응. 응. 음.
일반인들이. 난 쩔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점점 이제 살을 빼려고 하는 동기가 부여되고 그래서 그걸 있잖아요.
음.
우리 김일리 교수님 환자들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다가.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언론 매체에서는 비만은 개인이 책임져야 할 문제이고 비만한 사람은 게으르고 탐욕적이고 의지력이 부족하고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을 자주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데 또. 아는 면도 있어요.
그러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어.
물론 이런 사람도 있겠죠.
네, 있겠죠.
그렇지만 다 모든 사람이 이러는 건 아닙니다.
근데 마르지만 저런 사람도 있죠. 어. 뭐 아닌 사람도 많이 봤어, 난.
그래요.
네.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비만 그거 운동하고 적게 먹으면 누구나 다 해결됐으면 문제 아니야. 이렇게 쉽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아직도 해결 못 하고 있어. 저거 저 문제는 막 이렇게 생각하기도 할 수도 있는데.
예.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음.
거기서 보면 다이어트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알지만 그것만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고 그 방법만으로는 실제로 다이어트에 성공할 사람은 5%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맞아.
그러니까 다른 예를 들어서 요즘 최근에는 초고도 비만 같은 경우는 bariatric surgery 같은 이제 비만 대사 수술 같은 거를 하는 게 이제 정식 치료법으로 인정을 받고 이제 보험의 혜택도 받고 있어요.
음. 인정도 됐고 나라에서. 어.
이제는.
네.
그러면 그런 걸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음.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런 이제 내가 비만한데 그런 수술을 통해서 살을 빼면 이제 편법을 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음.
너 왜 운동도 안 하고 또 자기 의지로 안 하고 왜 그런 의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수술을 했어?
그니까. 어.
치료를 했어?
음.
이런 식으로 오히려 막 꺼리게 돼요.
음.
밝히기 주저하게 만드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체중에 기반한 낙인과 차별을 조장한 언론 묘사는 유해하다. 그래서 기사에 뚱뚱하다 이런 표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정말 그만둬야 한다.
음. 음.
그래서 언론이 비만에 대해 공정하고 정확하며 낙인 찍지 않는 방식으로 묘사할 것을 이 합의문에서는 요청하고 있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 언론의 서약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교수님 따뜻하시다. 이 언어까지 딱 생각을 하셨네. 저는 딱 너무 이것만 보고선 그래서 내용이 어떻게 되는데 이거 궁금해, 궁금해.
네.
누구 탓이야? 막 이랬는데 아, 이 언어의 순화도 좀 필요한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방금 그 기사를 갖다가 내가 기사를 쓴다고 하면 그 연구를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될까 고민하다가 좀 검색을 해봤는데 연합뉴스에서 같은 논문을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비만에. 어떻게 쓰실 거예요, 제목을? 네. 잘했네.
BMI 체지방량 모녀 간 연관성.
어.
논문 사실 그대로 썼어요. 제가 원한 건 이런 거예요.
어.
있는 그대로 쓰라는 거예요.
네. 어, 어.
과장하지도 말고, 그리고 뭐 그 숨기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하지도 말고, 그냥 BMI 체지방량 이런 어떤 뭐 과학적인 용어 같잖아요.
어. 어.
의학 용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용어를 보고는 사람들이 어떤 그런 어떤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낙인 이런 거 없어요.
음. 음. 음.
뭔가 부정적 인식이 없는데 뚱뚱하다는 표현이 들으면 갑자기 부정적 인식이 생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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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누구 탓 이런 말이 없잖아요.
음. 그냥 연관성.
연관성이 강해 이러고 끝냈다는, 실제 연구 결과 연관성에 대한 연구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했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 저도 분노할 일이 없었던 거죠.
어. 네. 어. 음. 아, 네. 기사를 클릭할 때 전 이렇게 딱 두 기사가 있어. 그러면 이제 저는 엄마 탓, 아빠 탓 딱 이제 클릭을 <laughs> 하는데, 아, 저도 좀 너무, 아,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이제 이런 기자님들도 이러는 거예요.
저 반성해야겠어요.
그래서 이 기사를 칭찬해주고 싶어서 이제 했는데 문제는 거기에 동반된 사진이 이런 사진이 있었어요.
클릭하는 거부터. 네. 네. 한성.
아, 아니다.
아, 저것도 아쉽네. 아, 네.
아, 이런 사진이 사실은 제목보다 더 중요하거든요.
네.
비만에 대한 부정적 이 사진을 보고 뭔가 그렇죠?
아, 어, 음, 음,
그래서 그 최근에 이런 미디어에서 비만한 사람들 다룰 때, 비난에 대한 내용 다룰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될 거냐 중에 사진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만한 사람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강화한 사진은 실지 마라.
음,
예를 들어 비만한 사람들 기사 나오면 정크푸드를 개걸스럽게 먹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소파에 축 늘어져 갖고 막 그런 모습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아우 저 게으른 놈, 아우 저 이제 추잡스러운 놈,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 맞아. 어, 어, 네,
그러니까 부정적 인식이 점점 깊어지는 거죠, 일반인들이.
어,
그리고 특정 신체 부위를 강조한 사진을 자꾸 넣어요.
네.
그래갖고 상의를 벗겨놓고 이제 뱃살을 이렇게 잡고 있다거나 셔츠 단추가 터질 것 같다거나.
아, 진짜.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머리를 이렇게 잘라놔요.
어,
머리는 안 보이게. 그러면 어떻게 되면 이게 사물화되는 거예요.
아,
인격이 안 보이는 거고 표정이 없어지고.
굉장히 위험해. 네.
그래서 이런 사진을 쓰지 말라고 영국에서 나온 가이드라인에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이런 거 뱃살 잡고 있는 거 있잖아요. 옷 벗겨놓고.
네네네. 예.
그리고 있는 거 뭔가 이제 머리도 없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거나 뭔가 이렇게 이제 정크푸드를 먹고 있는 사진 이런 식으로 뭐가 터질 것 같잖아요.
딱 그 부위만 딱 찍어서. 네. 네.
막 이런 거.
네네.
이런 식으로 실지 말고 이런 사진을 실어달라는 거예요.
어,
비만한 사람들에게.
이 사진을 보면 이 사람 다 비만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표정들이 살아있잖아요.
네.
그리고 일상생활 뭔가 활동들을 하고 있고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이런 사진이 자꾸 노출이 돼야지 사람들이 비만한 사람들에 대한 인식이 개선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럼 이거 훨씬 보기 좋네. 네. 음.
아마 이해되죠?
네, 이제 이해되네요. 저도 사실 인식이 없었던 것 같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이건 호주에서 나온 이제 비만에 대한 미디어 가이드라인입니다.
음.
호주는 이제 사실 미국과 더불어서 비만율 1, 2위를 다투는 나라예요.
음. 네. 아, 호주도 그렇구나.
예. 거기서 이제 여기서 보면 스티그마나 shame, 비만한 사람들이나 이런 것들을 줄이기 위한 어떤 식으로 대해야 할지를 변해야 될 때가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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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shift할 때이다.
음.
필요가 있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밝혔어요. 2020년도에 나온 이제 가이드라인인데, 예.
나도 바뀌어야겠다. 나도 바뀌어야겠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나도.
우리도, 우리 언론도 함께 바뀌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언론도 나도. 네. 반성하게 되는데요.
예, 저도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네. 저 이거 내용만 지금 관심 있어가지고 내용만 어떤 내용일까 막 공부하고 오고 했는데 왜 이런 표현 썼을까 이런 생각 해보지도 못했거든요.
예. 이젠 저희도 바뀌어야죠.
네. 바뀌어야겠어요. 저 오늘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또 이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은 비만 환자를 전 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분들한테 표현을 어떻게 써야지 이분들이 상처받지 않을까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하고요.
아, 역시 존경할 만해요.
그래서 체중 감량에 대해서 이제 공고를 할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합니다.
진짜. 네. 네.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숨고 싶은 느낌이 들지 않도록 굉장히 중립적인 표현으로 막 이제 의사들이 잘하는 게 뭐냐면 의사들은 이제 환자들을 돕기 위해서 있는 존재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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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문제를 갖고 있든지 환자들을 돕기 위해서 있는데 어떨 때 보면 윤리적인 뭐 재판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왜 내 말 안 들어? 내가 운동하라고 했잖아. 왜 운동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려고 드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나 상담 약간 영양 상담 그렇게 하는데 좀 조심해야겠다.
실제로 내 말 안 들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의사 공고를 안 들을 수도 있지만 그때도 이제 중립적으로 다가서야 되는 거예요.
네. 음.
절대 그 사람을 다그치거나 하면 그 사람은 상처받습니다.
도움을 주는가?
그 다음에 안 와요.
맞아.
follow loss 되면 그 사람의 건강은 더 나빠지는 거죠.
안 오면 안 돼. 건강이 어떻게 되겠어. 예. 건강 도와주려고 하는 건데.
우리는 예, 그렇죠. 그래서 부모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막 자극 주고 뭐 이런 것들이면 이제 경각심을 가져서 뭔가 더 이제 운동도 하고 할 것 같지만 대부분은 숨습니다, 오히려.
어.
그렇게 하면 예, 집에서도 이제 막 이제 더 안 하고 뭐 몰래 숨어서 먹고.
안 와버려. 안 빼고 말아. 어. 어. 네.
그래서 이젠 더 이상 그러지 말고 우리도 shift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 오늘부터 바뀔래요.
예.
지금부터.
그럼 우리 비만 클리닉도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거예요?
와. 당연하죠. <laughs> 여러분 비만 고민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저희 조영규 교수님 생활습관병 클리닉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엄청 친절하게 또 상담 잘 해주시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걸로 또 포스터까지 나오셨잖아요. 칭찬 받으셔가지고. 네, 왜 한숨 왜 쉬셨어요?
부끄러워서요.
아, 부끄러워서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저도 열심히 또 상담을 해드리니까 또 살 빼고 싶으신 분, 체중 조절하고 싶으신 분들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등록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오늘 이제 마칠까요?
네, 교수님 온갖 건강뉴스 읽어주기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 또 다음 시간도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요.
예.
준비 또 해오시고 <laughs> 또 뵈야죠.
이제 5월 둘째 주 예, 만나도록 하죠.
네.
그때도 뭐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한 달에 2번 정도? 네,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다음 주제 미리 좀 말해드릴까요?
네.
또 그래 호기심을 갖고 또 듣죠.
네. 네네네네.
다음 시간은 이제 요즘에 근무 시간에 대해서
네. 근무 시간과 건강?
예, 요즘에 많이 많잖아요.
오. 네네네.
예, 근무 시간 늘리는 거나 뭐 이런 거 오히려 줄여야 되는 주 4일 근무제도 있고 뭐 예, 그래서 근무 시간이 건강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제가 지금 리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또 늘린다고 또 한참 얘기가 나왔고. 네. 진짜 궁금해요. 네. 저 오래 앉아 있었다가 허리도 나가고 근무 시간 오래 하는 거 안 좋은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궁금하네요.
예, 근무 시간과 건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2주 뒤에 봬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이상하네요.
<laughs> 아니죠.
<laughs> 다음에 봬요.
<laughs> 네.